여자들이 지금 당장 주짓수를 배워야 하는 이유 3가지. 1. 치명상 피하기. 한국은 자본주의 시스템으로 인해 빈부격차는 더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. 그로 인해 흉악 범죄 역시 여성들이 노출될 확률이 큽니다. 여성들이 더 크고 강한 공격자들로부터 보호가 가능하도록 주짓수 시스템이 있습니다. 주짓수는 위급할 때 치명상을 피할 수 있는 최고의 무기가 될 것입니다. 2. 자기 방어. 범죄에 노출되어 소리를 질렀을 때 주변 사람들이 인지하고 도움 주러 올 수 있는 시간, 그 찰나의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. 주짓수 기술은 상대의 힘을 이용하여 공격자보다 작거나 약한 여성들에게 유용한 자기 방어 시스템이 되도록 고안되었습니다. 3. 자존감. 주짓수는 여성들이 몸과 마음에 대한 통제력과 지배력을 발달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이것은 일과 삶의 다른 영역으로 넓혀질 수 있습니다. 여자들이 지금 당장 주짓수를 배워야 하는 이유 3가지. 1. 치명상 피하기. 한국은 자본주의 시스템으로 인해 빈부격차는 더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. 그로 인해 흉악 범죄 역시